안녕하세요. 대지부동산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성남 지역의 우수한 입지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성남 구도심이 뉴시티로 변해가는 과정과 많은 사람들로부터 관심을 받을 수밖에 없는 이유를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제대로 알고 하는 투자가 답이다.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전 시간에도 말씀드렸듯이 우수한 입지입니다. 좋은 입지에도 불구하고 분당 판교 신도시에 가려 오랜 동안 외면당하고 저평가되었던 성남 구도심은 재개발 사업을 진행함으로 드디어 사람들로부터 관심을 받게 되었고 대규모 아파트 단지로 변하게 됩니다. 강남, 송파, 판교, 위례와의 접근성이 아주 좋고 강남은 차가 밀리는 시간대로 사십 분, 송파 십오 분, 판교와 위례는 십 분 이내로 진입이 가능합니다. 두 번째는 민간 합동 방식으로 진행이 하므로 안전하고 진행 속도가 빠르며, 세 번째는 높은 비례율입니다. 성남 재개발은 이천육 년 고시된 이공일공 기본계획 고시로 시작이 됩니다. 일 단계였던 단대구역 대우 푸르지오와 중 삼 구역 롯데캐슬은 이천십이 년 입주가 되었고, 이 단계인 신흥 이 구역 자이엠 푸르지오, 금강 일 구역 금빛 그랑메종, 중 일 구역 하늘채 랜더스원은 이천이십이 년과 이천이십삼 년 입주를 앞두고 있습니다. 신흥 이 구역 비례율은 백사십사 퍼센트, 금강 일 구역은 백삼십 퍼센트, 중 일 구역은 백삼십구 퍼센트의 높은 비례율을 자랑합니다. 삼 단계인 산성구역은 백이십칠 퍼센트의 비례율로 이주를 마치고 현재 철거가 준비 중이며, 상대원 이 구역은 관리처분 인가를 앞두고 있습니다. 추정 비례율은 백삼십 퍼센트입니다. 도안 중 일 구역 또한 이주가 시작이 되었고, 재건축 아파트인 산성역 포레스티아는 이천이십 년 칠월 입주를 마쳤습니다. 이 아홉 개 구역의 신축 세대수는 총 이만 구천오십일 세대로 대단지가 형성이 됩니다. 그 외에도 현재 재건축을 진행이 되거나 완료가 된 단지도 다수 있답니다.
다음 이공삼공 기본계획에 진행되는 구역은 재개발 구역이 다섯 개 구역, 재건축 단지가 열한 개 구역으로 총 열여섯 개 구역이며 재개발 구역 중 일 단계인 수진 일과 신흥 일 구역은 이천이십 년 십이월 정비구역 지정이 되었고 이 단계인 태평 삼, 상대원 삼, 신흥 삼 구역은 정비구역 지정을 위한 용역 입찰이 마감이 되었으며 이천이십이 년 정비계획 수립과 정비구역 지정으로 예정해 있습니다. 수진 일 구역은 오천사백오십육 세대, 신흥 일 구역 사천백오십삼 세대, 상대원 삼 구역 구천오백이십 세대, 태평 삼 구역 이천삼백삼십육 세대, 신흥 삼 구역 사천칠 세대로 재개발 다섯 개 구역만 신축 아파트가 이만 오천사백칠십이 세대로 신도시급 단지가 들어서게 됩니다. 이처럼 이공일공 기본계획을 시작으로 이공삼공 기본계획 정비사업이 완료되면 신축 아파트는 재개발이 오천사백삼십사 세대이며 재건축 단지까지 완료가 된다면 대규모의 신도시로 재탄생하게 됩니다. 성남 재개발 재건축으로 인한 기대가 되는 효과는 쾌적한 주거환경과 도시기능 회복으로 삶의 질이 높아질 것이며 도로교통 등 편리한 기반시설 확보로 지역 간 연계가 가능해지고 대규모 아파트 단지 형성으로 도시성장 동력이 창출이 되어 새로운 계층의 인구가 유입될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그러므로 집값 상승은 계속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성남 재개발은 계속될 것입니다. 이상 대지부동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